산에서 암을 이겨낸 네 분의 출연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과연 이분들의 몸속엔 암을 잡아먹는다는 NK세포의 수가 얼마나 될까요? 혈중 NK세포의 수를 분석해 봤는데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앞서 산체험을 했던 직장인들보다 훨씬 많은 NK세포의 수. 비교적 최근에 암을 얻어 등산과 자연식을 철저히 한 사람일수록 수치는 월등히 높았습니다. 산이 암 투병으로 지쳐있던 사람들의 몸을 변화시킨 겁니다.
아무래도 이런 그 NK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숲이 주는 건강 물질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면 소위 그 숲에서 나오는 뭐 피톤치드 물질이라든지 또는 깨끗한 공기, 산소, 또 음이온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어떤 그 인체 여러 가지 면역 기능을 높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일본의 리케이 박사는 피톤치드와 NK세포의 관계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フェットチドですね。なおかつ蒸発しないようにこうい うビニール 袋の中に入れてます。
피톤치드는 식물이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내뿜는 살균 물질인데요. 리케이 박사는 NK세포에 피톤치드를 섞어 배양시킨 후 NK세포 활성도의 변화를 관찰했답니다.
その結果としては、フェットチドによって NK 活性が上昇しました。
또 다른 실험에선 실제로 삼림욕을 통해 사람 몸속의 NK세포의 수와 활동성이 모두 늘어난다는 결과를 얻었답니다.
人が森に行って森林浴すると NK 活性が上昇します。で、さらに私は別の研究で、要するに森に近く住んでいる人の方ががんによる死亡が少ない。森に、要するに家の近くに森があまりないとがんによる死亡が高いというデータもあります。とにかくフェットチドは免疫力を高める機能があることが私の研究で分かりました。